요만한 사이즈고요. 오레오 핸디 스낵이에요. 핸디 스낵. 일 온즈 이십팔 그램으로 되어 있고요. 저는 사실 이거 친구가 두 개 줘서 하나는 먹었습니다. 재미로 리뷰 찍어볼게요. 언박싱. 손에 잡고 뜯어줍니다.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이 납작한 초코과자 세 개가 들어있는데요. 보시면 오레오, 반대편은 아무것도 없어요. 그리고 소스. 근데 이거는, 어, 제가 더 묽고 크림, 크림, 크림이에요. 크리미하다는 겁니다. 그래서 한번 그냥 찍어 먹어보기 전에 정석대로 한번 먹어볼게요. 요거를 쪼갭니다. 톡! 잘 잘라져요. 그리고 이걸 이용해서 너 간식 줬잖아. 이렇게 발라줘요. 이렇게 듬뿍 발라주고 합쳐주면은 완성. 짜잔.
길 위에 한 번쯤은 우리를 둘러싼 모든 걸 가볍게 웃을 수 있다면
으악!
음!
따사로운 태양은 지친 나를 비추고 있어. Everything is okay.
저는 오레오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게 덜 단 느낌이에요.
Everything is alright. 스쳐가는 풍경은 언제나 미소 짓게.
이번에는 부러뜨리지 않고 이렇게 합쳐서 먹을게요.
Everything is okay. Everything is alright.
키캣 같네요, 키캣. 아, 소스가 다 바르기가 힘들어요. 아까워라. 이걸 이렇게 싹싹 긁어서 최대한 열심히 바르는 중이에요. 재밌다. 이건 근데 솔직히 재미용이에요. 핸디 스낵이면은 되게 간편하게 급하게 가방 속에 넣어가지고 그냥 어? 쉬는 시간에 쓱 먹을 수 있는 그런 거여야 되는데 이거는 이렇게 직접 언제 크림을 펴바르고 있겠어요? 그쵸? 열심히 발랐습니다. 잘했죠? 다음에 생크림 케이크 한번 만들어 보고 싶네요. 크림은 넉넉하게 들어있어요. 이 정도 남았어요. 아까우니까 더 나을 것도 없지만 이걸로 버릴게요, 이거는. 짜잔. 음!
스쳐가는 풍경은 언제나 우리 미소 짓게 해. Everything is okay.
음! 과자가 더 단단해요. 그리고 크림은, 크림은 더 부드럽고. 음! 선물해준 친구에게 고마움을 표하며 영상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재미로 찍어봤어요.